지금 타고 있는 차는 쌍용 자동차의 G4 렉스턴입니다. 최근에 출시돼서 굉장히 핫한 자동차죠. 쌍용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고 쌍용 SUV 명가를 잇는 어, 적자죠. 쌍용에서 이 차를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고 어, 이 차에 거는 기대가 아주 큽니다. 사전계약 대수가 칠천오백 대를 돌파했는데 오월 말까지 아, 당초 계획은 삼천 대를 출고하는 게 목표였는데 차 생산 속도를 맞추지 못해서 이천 대 후반 정도를 출고를 했습니다. 지금도 이 차를 받기 위해서 뭐 한 달 이상 기다려야 되는 그 정도로 핫한 자동차입니다. 오늘 이 차의 시승 코스가 고양 킨텍스의 엠블호텔을 출발해서 임진강까지 왕복 백이십육 킬로미터였습니다. 제가 올 때는 동료 기자가 운전을 해서 저는 옆에 타고 있었고요. 지금 이제 임진각에서 잠깐 쉬고 다시 엠블호텔로 돌아가는 그 코스입니다. 제가 올 때 동료 기자가 운전을 한 차 옆에 조수석에 앉아서 탔는데 그때 동료 기자랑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차가 정말 조용해졌다. 아, 이전 렉스턴에 비해서 아주 조용해졌고, 그리고 이 전체적인 승차감, 소음 이런 것들이 어, 놀랄 정도로 개선이 됐다. 차가 정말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차가 정말 소음, 진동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잡혔는데요. 그 속 내부를 좀 들여다보면 국내 SUV 중에 모하비와 유의하게 통프레임 구조죠. 통프레임 구조인데 모하비와 다른 게 이 차에는 포항제철에서 개발한 기가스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쿼드 프레임이라고 해서 철판을 네 개를 덧대서 프레임 구조를 만들었죠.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보통의 자동차들이 프레임 위에 바디를 얹고 그 바디 위에 엔진을 얹는 이런 구조로 만드는데, 어, 이 차는 프레임 위에 엔진을 얹고 그리고 그 위에 바디를 얹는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엔진이 바디에 붙어 있지 않고 프레임에 직접 붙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냐 하면 엔진에서 발생하는 그런 작은 진동들을 어, 바디가 흡수하지 않고 차체 프레임에서 흡수하기 때문에 실내로 전달되는 그런 진동과 소음이 많이 감쇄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런 구조는 모하비와 좀 다른 구조고요. 어, 이런 구조가 가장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은 어떤 소음과 진동을 잡아준다는 뭐 그런 겁니다.
이 차를 또 타면서 하나, 어, 아까 조수석에 타면서 하나 좀 아쉬웠던 부분이, 저희들이 이 차를 타고 잠깐 그 오프로드를 달려봤는데요. 조용하고 이러는 대신 약간의 롤링이 있습니다. 좌우로 흔들리는 이런 롤링이 있어 가지고 생각보다 하체가 좀 무르다. 서스펜션이, 어, 전륜은 더블 wishbone이고 후륜은 multi-link인데요. 세팅 값이 좀 단단하게 돼 있다라고 제가 들었는데 타본 결과로는 아, 조금 더 단단해도 좋지 않겠나. 약간 좌우에 롤링이 좀 있고요. 앞뒤 롤링은 뭐 많이 못 느꼈습니다. 근데 좌우에 롤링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 재미있고 좀 뭐 놀라운 점은, 어지간한 과속 방지턱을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냥 타고 넘어도 이런 차체 탑승객이 느끼는 그런 데미지가 크지 않았습니다. 보통 승용차도 마찬가지고 뭐 일반 에스유브이는 더 심하죠. 이게 과속 방지턱을 그대로 넘으면 이 단단한 차체가 그 과속 방지턱의 충격을 잘 흡수를 못해서 운전자에게 충격이 많이 전달이 되는데, 어, 이 차는 그대로 넘어도 차체에서 굉장히 많은 걸 흡수하고 탑승객에게 크게 지장이 없이 놀랐습니다. 이 차의 경쟁차가 국산차의 모하비인데, 모하비보다 차 무게가 이 차가 이 점 일 톤, 모하비 사륜구동 기준으로 모하비는 한 이 점 이천이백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죠. 그러면 이게 한 백구십 킬로그램 정도 모하비가 무겁습니다. 차가. 연비는 거의 뭐 대동소이하죠. 모하비가 십 점 이고 이 차가 십 점 오니까, 아, 연비를 가지고 뭐 두 차를 비교하는 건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모하비를 타는 그 유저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불만 중에 하나가 연비입니다. 어, 동호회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모하비 연비가 너무 나쁘다고 하는 그런 비판이 많죠. 저희들이 현재 가리키는 거는 팔 점 이, 리터당 뭐 팔 점 이 킬로미터인데 이게 출발할 때 세팅값을 안 맞추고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공회전도 좀 많이 있었고요. 어, 그런 걸 감안했을 때 동료들이 탄 차를 잠깐 내려서 봤는데 한 십 킬로미터 좀 넘게 뭐 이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어, 공인 연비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연비가 나온다고. 뭐 이 막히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 나와줘야겠죠. 실내를 잠깐 살펴보면 여기 이 이거에 대해서 잠깐 기자들끼리 좀 토론을 했습니다. 이 스티치가 굉장히 아재스럽다. <laughs> 일부 기자들이 이게 너무 아재스럽다라는 의견이 좀 있었고요. 또 몇몇 기자들은 럭셔리 에스유브이에 어울리는 스티치다라고 또 칭찬하는 기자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약간 언밸런스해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뭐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이런데 이런 나무무늬, 검은색 계통의 나무무늬, 고동색 이런 것도 사실은 요즘 잘 안 쓰는 패턴이죠. 이렇게 진한 검은색 무광에 이런 것도 약간 그렇죠. 근데 뭐 전체적으로 저는 렉스턴의 실내에 대해서 큰 불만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 쌍용차에서 굉장히 공을 들여서 잘 만들었다고 보고요. 쉽게 질리지 않고 뭐 아주 시원하게 잘 만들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차에 들어가는 엔진이 쌍용에서 새로 개발한 그런 엔진입니다. 그 디젤 엔진이고 그냥 우리는 이 점 이 디젤 엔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에 그 벤츠사에서 만든 칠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죠. 뭐 벤츠의 최고 장점이라면 내구성이겠는데, 내구성과 정교함, 거기에 이 쌍용에서 개발한 이 점 이 디젤 엔진이 붙어 있죠. 이 차를 오늘 좀 타면서 느낌 중에 하나는 그런 거였습니다. 초반에 한 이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까지의 가속이 살짝 한 박자 늦는, 반 박자 늦는 뭐 이런 느낌이 좀 있고요. 옆에서 살짝 느낀 거는 어느 정도 이상의 속도가 됐을 때 그 이상의 속도를 내려고 하면, 어느 고속 영역에서 초속 영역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약간 차가 좀 주춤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차의 성격이 뭐 여러 사람이 타고 어떤 속도를 즐기기보다는 편안한 장거리 운행을 즐기는 그런 차의 성격이라면 이 정도의 어떤 가속감은 특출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욕을 할 정도로 비판받을 정도의 가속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쉽게 무난한 정도의 가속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깐 지금 현재 팔십 킬로미터인데요. 팔십 킬로미터에 사 단이 들어가 있죠. 한번 팔십 킬로미터 사 단 잠깐만 밟아 보겠습니다. 평균 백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육 단에 어, 알피엠 한 이천 정도를 쓰고요. 평균 알피엠이 높지 않고요. 이천 알피엠 이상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지금 속도가 좀 더 올라갔는데 알피엠 좋고, 초기 가속이 약간 굼뜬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뭐 가속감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차가 최고 출력이 백팔십칠 마력이죠. 최대 토크가 사십이 정도 되는데 그 이 차의 무게와 그런 어떤 엔진의 크기와 어떤 최고 출력 이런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스포츠한 드라이빙을 즐기기보다는 편안하고 가족들을 태우고 먼 거리 여행을 가도 편안한 그런 주행을 추구하는 그런 세팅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주행은 이 정도로 하고요. 아, 좀 이따 내려서 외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시승한 차는 쌍용자동차의 G4 렉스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죠. 아, 이 차를 타고 고양 엠블호텔에서 임진강까지 약 왕복 백이십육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습니다. 디자인을 좀 살펴보면 이 차를 처음에 모터쇼에서 봤을 때 뭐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막상 공도에 오늘 처음 나가서 다른 차들과 함께 섞여서 주행을 했더니 어, 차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크구나 는 걸 실감을 했습니다. 휠도 그냥 이렇게 보기에 굉장히 크죠. 이십 인치 휠입니다. 타이어도 굉장히 크고, 아, 처음 몰랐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컸고요. 전체적인 시승 소감은 음, 이렇게 우락부락하게 생겼는데 생긴 거와 다르게 승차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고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좀 터프한 맛보다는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장점, 실내가 굉장히 넓고요. 아주 조용하고 안락한, 어, 그런 세팅입니다. 어, 그리고 좀 지금 보시다시피 임진강 강변에 있는 그 비포장길도 달려봤는데 어지간한 과속 방지턱을 감속 없이 그냥 타고 넘었는데, 어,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아주 부드럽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그렇게 잘 넘어갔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우락부락하고 크고 뭐 이렇죠, 느낌이. 서스펜션은 전륜은 더블 위시본, 후륜은 multi-link입니다. 아주 말랑말랑하니 쿠션이 아주 좋습니다. 음, 그리고 잠깐 이 라이트를 살펴보죠. 특이하게 이 보통의 주간주행등이 밑에 있는데 이 차는 주간주행등이 위에 있죠. 마치 눈썹처럼. 그 앞모습은 전형적인 그 쌍용 자동차 에스유브이의 그런 모습입니다. 이 차의 에어백은 뭐 전체가 아홉 개가 달려있는데 모하비 에어백이 제 기억으로는 일곱 개로 알고 있는데 모하비 에어백보다 두 개 많죠.
아, 이 차를 얘기하면서 오디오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이 차에는 인피니티 프리미엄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피커는 열 개고요. 아, 일반 스피커 여덟 개, 트위터 한 개에 서브 우퍼 한 개, 뭐 이렇게 해서 열 개로 들어가 있죠. 특히 그 이 열 탑승석하고 실내 뭐 탑승자를 고려해서 그 스피커의 배치나 이런 것을 어, 이 열에서도 굉장히 좋은 음질이 들리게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G4 렉스턴의 시승, 간단한 시승을 좀 마치고요. 차후에 기회가 된다면 좀 더 긴 시승을 통해서 G4 렉스턴을 좀 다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